비단결 여러분, 이번 겨울은 눈도 안 오고 춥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눈 오는 풍경을 그려서 같이 이제 보면서 나누고 또 간직하려고 그려봤었는데 하필 어제 오늘 눈이 한방눈이 오네요. 아주 그냥 도로 위에 나무 한 그루 있는 풍경을 한번 그려볼게요. 우선 배경을 먼저 그려줘야 합니다. 하늘색으로 배경을 채우고 또 해가 넘어가는 걸 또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해가 중턱에 넘어가는 모습을 담고 싶어서 약간의 붉은색 들어갈게요. 자, 물감색이 준비됐으면 이렇게 나이프로 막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을 때 진짜 힐링돼요. 이거 한번 해보시지 않아요, 비단결인데? <laughs> 하다가 색이 마음에 안 들어서 추가! 또 추가! 또 추가! 네, 이런 청한 블루 색감으로 가볼게요. 네, 이제 준비되었고 여기 아래는 이제 도로예요. 도로라서 이따가 갈색 위주로 칠하고 벌써 이제 그림에서 해가 중턱에 내려앉아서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중간쯤 해가 넘어가는 색감 올려볼게요. 요런 색감으로 먼저 칠하고 그 다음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그 아래를 채울게요. 조금 음영을 주는 거죠.
그리고는 하늘. 아주 연한 하늘색. 슥슥슥. 그리고 좀 더 진한 하늘. 고생한 그 하늘색이네요. 네, 그리고 또 해가 넘어갈 때 보라색도 살짝 물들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보라색도 추가해 볼게요. 근데 너무 보라보라하다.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보라랑 하늘색 섞어서 또 한번 칠해 볼게요. 네, 그 다음 작업은 여기 경계를 무너뜨려야 돼요. 조금 빠르게 여기 캔버스의 물감이 굳기 전에, 마르기 전에 빠르게 붓을 막 이렇게 롤링 하듯이 문질러서 경계를 흐트러뜨릴게요. 마구마구. 점점 여기 경계가 연해지면서 그라데이션 같이 됩니다. 바탕 준비 완료. 네, 그 사이에 도로라는 그 부분은 갈색으로 칠해놨었고 나무 기둥을 굵게 한 그루 이렇게 그려주었습니다. 이제 지금 다음은 이제 이 얇은 붓으로 나무 가지들을 막 쳐볼게요. 얇기 때문에 붓이 엄청 이렇게 세밀하게 잘 돼요. 힘을 빼고 그냥 나뭇가지가 막 이렇게 있는 듯이 한번 쓱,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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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눈무게에 못 이겨서 이렇게 나뭇가지가 아래로 휜 이런 나뭇가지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나뭇가지가 눈무게에 눌려가지고 아래로 축! 나무 기둥에서 나오는 가지들은 조금 그 부분은 좀 두꺼울 거니까 이렇게 좀 두껍게 표현. 네, 그 다음은 붓을 한번 바꿔봤어요. 이 붓은 여기 면이 단면이라서 이렇게 울퉁불퉁하지 않게끔 잘 색칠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미 그려놓은 그 틀 안에서 이 붓을 가지고 하면은 정교하게 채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 위에 핀 눈을 그려볼게요. 눈 표현은 이 톡톡이 붓만 있으면 돼요. 이 톡톡이 붓 한번 보세요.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이게 엄청 여기 모가, 붓의 모가 엄청 거칠어가지고 그 거친 모를 가지고 톡톡톡 찍어내면 꼭 나뭇잎 같아요. 그쵸? 그래서 우선은 지금 조금 더 흰색으로 칠하지 않고 조금 더 차갑게 표현하고 싶어서 좀 보랏빛이 도는 하늘색으로 먼저 표현해주고 그 다음 흰색을 입혀볼게요. 네, 그래서 나무 주변을 디테일하게 톡톡이 붓으로 표현했다면 이제 안에 풍성하게 채워줄 텐데 이거 요 초록색 스펀지 얘로 한번 이용해 볼게요. 이 스펀지는 원래 텀블러 세척용으로 나온 수세미예요. <laughs> 근데 이제 그 막대기에서 얘만 빼가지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에다가 물감 묻혀서 툭툭툭 그냥 하면은 또 표현이 잘 돼요. 진짜 생활 속에서 다 도구를 발견할 수 있어요. 이것도 재밌죠? 이거 그냥 툭툭툭툭 진짜 하면 됩니다. 진짜 너무 우리 비단결님들하고 같이 하고 싶은데요. 네, 1차로 채웠고 다시 톡톡이 붓 등장합니다. 톡톡이 붓으로 흰색 물감 얹어서 톡톡톡톡톡 더 눈처럼 톡톡톡. 그리고 다시 수세미 스펀지 등장해야겠죠? 네, 그리고 나무 아래에도 눈이 막 쌓여 있겠죠? 그래서 이 톡톡이 붓이 또 역할을 톡톡히 해줍니다. 나무 뿌리 부분, 기둥 부분에 아랫부분 디테일 표현 안 했는데 괜찮아요. 눈으로 그냥 뒤덮어 줄게요. 그래서 이 톡톡이 붓으로 나무 뿌리 부분도 톡톡톡, 옆에 있는 조그마한 나무 뿌리에도 눈으로 덮어버릴게요. 거칠게, 눈이 막 거칠게 쌓여 있듯이.
또 길에도 눈이 쌓여 있을 테니까 길에도 눈이 좀 있게끔 표현해 볼게요. 네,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요. 저기 오른쪽 옆에는 멀리 나무가 있는 표현을 한번 해볼 거라서 디테일하지 않게 그냥 한 색깔로 멀리 있는 듯한 느낌으로 표현해 볼게요. 네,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 지금 요런데 테두리 부분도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돼요. 여기를 거의 같은 색상으로 연결돼 보이게 이렇게 칠해줘야지 더 깔끔하답니다. 이쪽 부분은 하늘색으로 연결돼 보이게 칠해주고 여기는 조금 해가 넘어가는 색깔 같이 섞어서 표현해주고 여기는 도로에 맞춰서 흑갈색으로 칠해주고 네, 완성했습니다. 한번 디테일 봐주세요. 네, 참 쉬워 보이죠, 여러분? <laughs> 제가 이거 그렸는데 저희 부모님이 평을 하나 해주셨어요. 그림을 보더니 저희 엄마는 지금 여기는 영하 13도 그리고 차가 막 한 대 방금 지나갔어 이렇게 표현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빠는 또 따라해요. 지금 여기는 영하 15도 차가 한 대 막 지나갔어. 방귀 끼며 지나갔어. 이러시는 거예요. 아, 정말 아주 그냥 그래도 리얼하게 표현해줘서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그림 그릴 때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그리면 진짜 힐링되는데 우리 비단결 여러분들 중에서 저처럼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 분 안 계신가요? <laughs> 한번 있으시면 저 여기 댓글에 좀 멘트 하나 날려주세요. <laughs> 제가 다 한번 읽어보고 한 분을 뽑아서 저랑 같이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런 건 보통 구독자 많으신 분들이 막 이렇게 하는데, 이벤트 하는데, 저 구독자 39명 있는 비단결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겨울이 가기 전에 요런 풍경 하나 남겨두고 방에 걸어둬도 좋고 선물해도 좋고 진짜 좋은 취미 되실 것 같아요. 힐링하실 수 있으니까 저한테 꼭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예술과 함께 힐링하는 비단결이었습니다.